자, 백오십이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이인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를 A라고 하고요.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이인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B라고 했을 때 둘을 곱한 값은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A를 구해볼 텐데 정수 부분이 이인수라고 하면 얘는 정수 부분 이에다가 일을 더한 세 자리란 얘기예요. 숫자가. 그럼 세 자리 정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를 A라고 한 거니까 요 A는 뭐가 되는 거예요? 구백구십구가 돼주는 거죠. 얘가 제일 큰 세 자리 정수니까. 됐습니까? 그 다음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이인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B라고 했는데 우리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이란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? 소수점 아래 두 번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을 한다는 얘기고 이때 가장 작은 숫자라고 한다면 일이 되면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B가 영 점 영일이란 얘기입니다. 그럼 둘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구백구십구 곱하기 영 점 영일이 되면서 계산하면 구 점 구구가 되어주는 거죠. 요렇게. 그래서 답은 이 번이네요.